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좀 마음 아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저와 아빠 사이에 있었던 일인데 그날은 평소랑 똑같았어요. 퇴근하고 집에 와서 밥 먹고 아빠랑 거실에서 TV 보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 아빠가 갑자기 그러시는 거예요.
딸, 너 요즘 왜 이렇게 정신없어 보이냐? 병원 좀 가봐.
저는 그냥 웃으며 아빠, 제가 멀쩡해요 라고 했는데 그게 싸움의 시작이었어요. 그때는 몰랐죠. 그 말이 저희를 이렇게 흔들어 놓을 줄은요. 며칠 뒤였어요. 아빠가 또 똑같이 그러시는 거예요.
너 병원 갔다며? 뭐라고 하던?
저는 깜짝 놀랐죠. 아빠, 제가 언제 병원 갔다고 그래요? 그랬더니 아빠가 버럭 화를 내시더라고요.
내가 너 걱정돼서 그러잖아. 너 요즘 기억력도 안 좋고 정신없어 보인다니까.
저도 욱해서 소리쳤어요. 아빠가 저를 뭘로 보는 거예요? 제가 멀쩡한데 왜 자꾸 이상하게 말해요? 그날 밤은 서로 말도 안 하고 방에 들어갔어요. 저는 무척 기분이 언짢았지만 그냥 혼자 삭히고 지나갔어요. 근데 이상한 일이 반복적으로 계속됐어요. 아빠가 하루에도 몇 번씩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
딸, 너 병원 갔냐?
처음엔 짜증났죠. 아빠, 제가 안 갔다고 몇 번을 말해요. 하면서요. 그러다 어느 날 아빠가 식탁에 앉아서 멍하니 계시더라고요. 아빠, 왜 그러세요? 했더니
나 오늘 아침에 뭐 먹었지?
하시는 거예요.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. 저는 불안했지만 아빠가 나이 드셔서 깜빡하시는 거야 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아빠가 저녁에 갑자기 집을 나가셨어요. 제가 어디 가세요? 했더니 라고 하셨는데 한 시간이 지나도 안 오시는 거예요.
마트 갔다 올게.
전화했더니 아빠가
나 지금 집 앞인데 문이 안 열린다.
고하시더라고요. 알고 보니 아빠가 옆 동네로 가셨던 거예요. 그때부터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꼈어요. 그러다 결정적인 날이 왔어요. 비가 엄청 쏟아지던 저녁이었죠. 회사에서 전화가 왔는데 동네 분이
너희 아빠가 공원에서 혼자 앉아 계신다.
고하시는 거예요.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어요. 우산도 안 챙기고 뛰쳐나가서 아빠를 찾으러 다녔어요. 비 맞으면서 1시간 넘게 헤맸는데 결국 동네 공원 벤치에서 아빠를 봤어요. 아빠는 비에 젖은 채로 멍하니 앉아 계셨고 저를 보시더니 조용히 하시는 거예요.
딸, 나 집이 어디더라?
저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어요. 아빠, 왜 이러세요? 나 무서워요. 하면서 엉엉 울었죠.
그러니까 아빠가 제 손을 잡으시더니
미안하다, 딸. 내가 요즘 좀 이상해.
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때야 깨달았어요. 아빠가 저를 걱정한다고 했던 그 말들, 사실 아빠가 스스로를 걱정하고 계셨던 거예요. 그 후 병원에 찾아가 진단을 받았어요. 의사 말로는 초기 치매 증상 때문이었대요. 제가 너무 몰랐어요. 아빠가 혼자 얼마나 무서우셨을까 그 생각에 가슴이 아팠어요. 그 뒤로 저는 아빠를 병원에 모시고 갔어요. 의사 선생님이 초기 치매라 가족의 관심이 중요하다고 하셨어요. 저는 아빠랑 더 자주 이야기하려고 노력했어요. 아빠가 깜빡하실 때마다 화내지 않고 아빠, 이거 같이 기억해요 하면서 웃었죠. 그러니까 아빠도 마음이 편해지셨는지 자주 웃으시더라고요. 어느 날 아빠가 저를 부르더니
딸, 너 때문에 내가 살 맛난다.
라고 하셨어요. 저도 그때 처음으로 용기 내서 말했어요. 아빠, 사랑해요. 아빠가 눈물 흘리시면서 고 하셨죠.
나도 사랑한다.
그 한마디가 저희를 다시 이어줬어요. 이제는 가족 모두가 아빠를 더 챙기고 아빠도 더 밝아지셨어요. 초기라서 아직 희망이 있어요. 여러분, 부모님과 자주 대화해보세요. 사소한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될 수 있어요. 후회 없는 시간이 되길, 저도 여러분도요. 이 영상이 공감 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 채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